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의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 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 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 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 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밤하늘 가득한 저 별빛 반짝이는 한방눈 되어 고요한 밤 사뿐히 내려와 모든 만물 하얗게 덮네. 주님 오셨네 저 별처럼 온 세상 환히 비추며 주님 오셨네 저 눈처럼 내 모든 죄 덮어주셨네. 밤하늘 가득한 저 별빛 반짝이는 한방눈 되어 고요한 밤 사뿐히 내려와 모든 만물 하얗게 덮네. 주님 오셨네 저 별처럼 온 세상 환히 비추며 주님 오셨네 저 눈처럼 내 모든 죄 덮어주셨네. 밤하늘 가득한 저 별빛 반짝이는 한방눈 되어 고요한 밤 사뿐히 내려와 모든 만물 하얗게 덮네. 주님 오셨네 저 별처럼 온 세상 환히 비추며 주님 오셨네 저 눈처럼 내 모든 죄 덮어주셨네.
안녕 조일랜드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리고 있지요? 찬양할 때는 큰 소리로 찬양하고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듣는 우리 귀한 조일랜드 친구들이 되어요. 오늘은 잘못을 고치려 하지 않았어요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눌 거예요. 우리 하나님 말씀 들어볼게요. 잘못을 고치려 하지 않았어요. 기브아의 그 나쁜 사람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시오. 그들을 죽여야겠소. 이런 악한 일은 이스라엘에서 없애버려야 하오. 그러나 베냐민 사람들은 자기들의 형제인 이스라엘 백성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각 성에서 나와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 기브아에 모였습니다. 사사기 20장 13절 14절 말씀. 아멘. 그거 내 거야. 이리네. 동생이 자기 마음대로 동동이 장난감을 갖고 노네요. 동동이는 이런 게 정말 싫어요. 어서 내놔. 내 거라 말이야. 동동이는 동생을 콩 하고 때렸어요. 으앙! 동생이 집이 떠나가도록 큰 소리로 울었어요. 그러자 엄마가 달려왔어요. 동동아, 동생을 때리면 어떡하니? 동식이가 내 장난감 가져가잖아요. 엄마는 왜 나만 혼내요?
뭐라고? 동동이 너 뭘 잘못했는지 생각을 해봐. 저기 생각하는 의자로 가서 손 들고 있어. 장난감 때문에 동생을 때린 동동이는 벌을 받게 되었어요. 친구들, 엄마는 왜 동동이에게 벌을 주셨나요? 맞아요. 동동이가 동생을 때렸기 때문이에요. 장난감을 양보하고 사이좋게 놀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동동이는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억울해하기만 했어요. 오늘 우리가 들을 성경 이야기에도 자기 잘못을 깨닫지 못해 슬픈 일을 당한 사람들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어떤 이야기인지 들어볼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과 멀어져 갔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자기들에게 좋은 대로 살기 시작한 거예요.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도 몰라요. 내 마음에 좋으면 그냥 그만이었어요. 어느 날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어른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그런데 표정이 어둡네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베냐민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기브아라는 작은 동네가 있어요. 그곳에 레위 사람과 함께 갔던 어떤 부인이 기브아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했어요. 레위 사람은 이 일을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알렸어요. 그래서 이 일을 듣고 너무 놀라고 화가 나서 나쁜 일을 한 기브아 사람들을 어떻게 벌해야 할지 이야기하려고 모인 거예요. 잘못을 했으니 당연히 벌을 받아야지. 맞아요. 당장 베냐민 사람들에게 가서 기브아 사람들을 데려오라고 합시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베냐민 사람들이 이스라엘 전체 목소리를 듣지 않고 기브아 사람들을 감싸주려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우려고 들었어요. 이스라엘은 크게 12지반이 있는데 한 가족인 이스라엘 11지반과 베냐민 한 집안이 싸우게 된 거예요. 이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였어요. 그리고 한 분이신 하나님을 잘 믿고 따랐고요. 그런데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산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가 되지 못했어요. 그들을 괴롭히던 주변 나라들과 싸우는 게 아니라 피를 나눈 한 형제와 싸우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먼저 기도해야 하지만 한 형제의 잘못을 보고 화가 나서 싸우려고 들었어요. 베냐민 사람들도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스라엘 모든 집안을 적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런데 이 싸움에서 이스라엘 11집안이 두 번이나 지고 말았어요. 그제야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전쟁에서 이겼지만 하나도 기쁘지 않았어요. 한 형제를 망하게 한 싸움이었기 때문에 이겨도 이긴 것이 아니었으니까요. 아까 동동이가 동생 동식이를 때렸지만 시원하게 이긴 싸움이었을까요? 동생을 이겨봤자 좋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이스라엘이 베냐민과 싸운 일도 똑같아요. 이스라엘의 한 집안이 사라질 정도로 큰 싸움을 겪고 난 후에 모두 슬퍼했어요. 친구들, 내가 잘못한 것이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나요? 용기 있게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나요? 아니면 잘못을 숨기느니라 더 큰 잘못을 하려고 하나요? 또 누가 나에게 잘못을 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나요? 불같이 화를 내며 싸우려 들지는 않았나요? 오랫동안 주변 나라에게서 괴롭힘을 당해도 사라지지 않았던 이스라엘 집안이 이제 가족끼리 싸우면서 사라질 위기에 처하고 말았어요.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면 우리는 누구나 자기 잘못을 깨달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솔직히 잘못을 인정하고 잘못을 바로잡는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용서해 주시고 우리 잘못을 기억하지도 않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내 잘못을 깨닫게 해주시고 잘못한 사람에게 용감하게 사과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거랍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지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선 눈은 하나님, 오늘은 잘못을 고치려 하지 않았어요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어요. 자기가 잘못한 것도 모르고 억울하다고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잘못을 깨닫고 잘못한 것이 있을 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또 우리가 실수로 엄마나 아빠 혹은 동생이나 형이나 누나나 오빠에게 잘못한 것이 있을 때 꼭 마음으로 사과하고 또 말로도 사과할 수 있는 귀한 조일랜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뻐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귀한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늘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